네, 안녕하세요. 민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임은 TIS-100 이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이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지금 해외에서는 약간 핫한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안 나와요. 검색해도 정보도 없고. 그래서 직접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자, 이렇게 실행시키면 우선 옛날 컴퓨터 부팅 사운드랑 도스 화면이 나오죠. 옛날 컴퓨터 같은 느낌으로. 그래서 금방 starting 화면이랑 맞게 이 게임이 뭐하는 게임이냐, 프로그래밍 짜는 거예요. 근데 프로그래밍이라고 하면 약간 거부감 들 수도 있는데 이건 좀 약간 게임처럼 만들었겠죠. 프로그래밍이랑 게임이랑 접목시킨. 그래서 해외에선 약간 그 프로그래밍 이런 쪽으로 덕후가 많아서 유명한데 우리나라에서는 아무래도 좀 그런 게 덜해서 덜 유명한 것 같아요. 우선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목적이 왼쪽 위에 이렇게 나와요. Read value from in x and write value to out x. 뭐 해석해, 간단히 해석하면은 그 입력 x 값을 출력 x로 그대로 보내면 되겠죠. 그리고 입력 a 값을 출력 a로 그대로 보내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 언어를 쓰려면은 명령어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명령어 같은 경우에는 ESC 누르고 View the TIS-100 manual 누르면은 이렇게 PDF 파일이 떠요. 그래서 설명이 되어 있긴 한데 이게 영어라 좀 어려운데 매뉴얼에 대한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이거는 각 이제 이거는 명령어는 아니고 각, 뭐라고 해야죠? 이 언어에 대한 설명, 여기서 쓰이는 언어들에 대한 설명이고 ACC가 무엇인지, BAK가 대충 ACC는 여기 보이죠? 이 각 칸에 해당하는 값이에요. 그 칸의 수치. 그래서 연산을 할 때 이제 합이나 뺄셈 연산을 할 때 이 값을 기준으로 연산을 하기 때문에 이 칸의 기준이 되는 수치 값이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BAK 같은 경우에는 storage, 그러니까 저장소예요. ACC 값을 잠깐 동안 저장해 놓을 때, 일시적으로 저장해 놓을 때 BAK 칸, 이 칸을 쓰게 되고, 나머지는 그냥 그 약간 뭐지? 그냥 나머지는 신경 안 써도 돼요. 실제 컴퓨터 약간 느낌 나게 하려고 포함된 느낌이고, 주요 사항은 ACC나 BAK, 그리고 idle, 이거는 약간 성능이라고 해야 되나? 메모리 차지하는 그런 거라서 이게 적을수록 좋겠죠. 막 프로그램이 약간 버벅대고 그러면은 여기 이 사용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냥 뭐 프로그래밍 하는 데는 그렇게 큰 영향은 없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설명은 대충 된 것 같고, 그 다음은 여기서부터 명령어인데 우선 초기에 좀 쓸만한 명령어부터 보자면 라벨 이거는 모르겠어요. 아직은 안 쓸만한 것 같고, NOP 이거는 아무런 그 효과가 없다고 해야 되나? 아무런 그 뭐라고 해야죠? 아무 연산이나 이런 걸 아무것도 안 해요. 그래서 NOP 하면은 한번 쉬는 거예요. 이제 여기에서 프로그래밍은 한 번에 쭈르륵 내려가는 게 아니라 한 스텝 스텝으로 내려가는 게 보이기 때문에 한 번 쉬고 한 번 뛰어넘고 그 다음 연산하고 이런 게 좀 중요해서 NOP는 나중에 쓸 일이 있을 거고, MOV 이게 가장 중요한 명령어죠. 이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명령어인데 MOV 다음에 한 칸 띄고 받는 수치예요. 받는 수치 컴마 보내는 방향. 그래서 move up이면 up이 수치냐 뭐야 이게 하겠는데 위에서 보내는 수치가 up이고요. 그래서 위에서 보내는 수치, 만약 여기에 그냥 일반적인 수치를 써도 돼요. 8 다운 하면은 뒤에 거는 당연히 보낼 방향이겠죠. 8만큼 값을 아래로 보낸다. 그래서 한 스텝 보면은 8만큼 아래로 보는 게 보이죠. 근데 만약 이게 up이면은 위의 수치를 아래로 그대로 보내준 거예요. 그래서 51만큼 입력값이 들어오면은 그만큼 아래로 보내는 거죠. 그대로 보냈죠. 51값. 여기선 반복되기 때문에 그대로 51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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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출력 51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목적인 X 입력값 51을 출력 51, 이게 목적값이에요. 여기에 쭉 맞춰줘야겠죠. 이게 이제 반복돼서 진행되고 스텝은 한 단계 한 단계 지금 보는 것처럼 그 각각 하나의 명령어마다 스텝이 진행되기 때문에 직접 어디에서 오류가 나는지 확인하기 편하게 한 거고, 런 같은 경우에는 이 스텝 한 단계마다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쭈르륵 실제 진행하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래밍 할 때 실제 그냥 Run 하는 것처럼 돌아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데 모든 수치가 일정하면서 100 그 출력, 원하는 출력값이 100%로 나올 때 스테이지가 clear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풀어보면은 입력 A를 출력 A로 그대로, 그대로 보내려면 move up, 여기서 왼쪽으로 우선 보내야겠죠. 이 빨간 칸은 사용할 수 없는 칸이기 때문에 위에 값을 왼쪽으로 보내주고 여기는 오른쪽 값을 받아서 아래로 보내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당연히 위에 값을 아래로 보내줘야겠죠. 여기서는 위에 값을 오른쪽으로 보내고 여기서 마무리로 위에 값을 아래로 보내주면 자, 68 입력값 그대로 타고 와서 음? 68이 그대로 타고 와서, 아이고, 잘못 썼네요. Left로 해야죠. Left 타고 와서 그대로 출력 A로 나가는 게 보여요. 그래서 run 돌리면은 계속 이건 테스트 하는 거예요. 테스트. 그래서 정확도 100% 되나? 100% 되니까 clear 떠죠. 이렇게 하면은 스테이지 1이 clear고, 자, 두 번째 스테이지 보면은 목적이 A에서 값을 받아서 두 배로 만들어라. 두 배 만들어서 출력하라. 근데 여기서 우선 두 배로 만드는 명령은 없어요. 곱하기 이런 연산자 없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기까지는 좀 설명해도 되겠죠? 될 거야. 그래서 위에 값을 받아요. 우선 첫 번째 그 연산을 이 칸 말고 여기서 주 연산을 하도록 할게요. 주 연산을 아래 칸으로 하려면 우선 아래로 보낸 다음에, 아이 스펠링. 자, 어떻게 하냐. Move 윗값을 ACC로 보낼 거예요. 저는 이렇게 할게요. 우선 ACC로 보내면은 첫 번째 값 66 기준으로 생각해보면 66 값이 위에서 아래에서 내려오고 이 칸에 왔을 때 ACC로 보내지겠죠. 그럼 이 ACC 값이 66으로 저장이 돼요. 위에서 받은 값이 ACC로 보내지니까. 근데 연산 ADD나 뺄셈 SUB 같은 경우에는 ACC 기준으로 연산이 돼요. 아까 말했던 듯이. 그래서 ADD, ACC 하면은 ACC만큼의 값을 ACC에서 더해서 ACC에 저장하는 거예요.
어렵나? 그러니까 연산이 ACC 기준으로 된다는 게 뭔 말이냐면 위에서 왼쪽으로 보내볼게요. 8만큼의 값을 오른쪽으로 보내볼게요. 8만큼 값을 오른쪽으로 보냈을 때 이 값을 우선 오른쪽에서 받겠죠. 오른쪽에서 ACC로 보내놓으면, 아니다, 바로 add를 쓸게요. Add right. 그럼 오른쪽 값을 ACC에 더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8만큼 보내면 AC에 8이 더해지죠. 그 다음에 당연히 8만큼 ACC에 또 더해질 거예요. 이거 반복이죠. 이 뜻인데 이렇게 하니까 좀 알기 편하죠. Add의 그 값, 그 연산의 기준이 ACC라는 게. 그래서 add ACC 하면은 ACC만큼의 값을 ACC에 더하기 때문에 두 배라는 뜻이랑 같죠. 곱하기 2가 숫자 두 번 더한 거니까. 그래서 이 수치는 add ACC 하자마자 두 배로 늘어날 거고, 이 ACC 값을 이제 출력까지 전달만 하면 되고요. Up right, move left down 이렇게 하면은 66 값이 들어왔을 때, 아니 잘못했다, 여기 또 down으로 해야죠. 아래로 내려가지고 위에서 받은 값을 ACC에 보내요. 그리고 ACC 값만큼 ACC에 더하니까 두 배겠죠. 그리고 그 ACC 값을 밑으로 보내고, 그리고 여기선 다시 연산이 그 새로운 값 받아서 진행되고, 그 뒤에는 이제 연산된 값을 출력까지 보내는 과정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네 칸만 사용해서 이렇게 진행될 수 있죠. 이게 약간 플레이어들 간의 경쟁을 시키는 게 플레이어들마다 이 사용되는 칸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그 목적으로 하는 게 얼마나 적은 칸을, 그리고 또 이 수치, 메모리 수치를 얼마나 적게 사용해서 하는가, 이게 금방 그 표에서 나온 거예요. 이렇게 이 표. 그래서 이게 경쟁 수치가 되는 느낌이고, 뒤로 갈수록 좀 어려워져요. 그래서 세 번째 것까지 보면은 이거는 하나 만들어 놨는데 이게 진짜 어려웠어요. 원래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move up ACC, 원래 짰던 게 이거였는데 원래 짰던 게 이거예요. 프로그래밍의 묘미는 아무래도 시행착오죠. 자, 43, 목적부터 볼게요. 입력 A에서 B를 뺀 값만큼, 그러니까 A에서 B 뺀 값을 P로 보내고 B에서 A 뺀 값을 N으로 보내란데, 자, 이 명령어는 문제가 없단 말이에요. 우선 44랑 93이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49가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P가 49가, 마이너스 49가, 그리고 N에서는 그냥 49가 나와야죠. 그래서 입력이 됐는데, 자, 위에서 ACC로 보내고 ACC 값을 오른쪽으로 보내고, 여기서는 AC 값을 왼쪽으로 보내고, 오른쪽 값만큼 빼면은 여긴 93만큼 44에서 빼니까 마이너스 49가 나오고, 여기는 93에서 44만큼 빼니까 그냥 49가 나오죠. 그리고 그 AC 값을 보내면 아래로 보내면 돼. 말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런 오류가, 오류라고 해야 되나? 이게 의도한 건지 오류인지 모르겠는데, 동시에 수치가 보내지면은 연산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 AC 값을 오른쪽으로 보내고 여기서는 AC 값을 왼쪽으로 동시에 보내니까 이 가운데 화살표가 겹쳐진 게 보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연산이 진행이 안 돼 버리기 때문에 하나씩 수치가 하나씩 오고 가야 돼요. 그래서 바꾼 게 어떻게 했냐, 이런 식으로 SAV 같은 경우는 BAK에, 아까 말했죠, 여기 저장소라고, BAK의 ACC 값을 저장하는 명령어예요. 그리고 SWP는 ACC 값이랑 BAK 값을 바꾸는 명령어예요. 그래서 진행이 어떻게 되냐, 자, 44, 93 들어왔죠. 그러면 위에 값을 ACC 보낸다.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두 개 사이에 정보를 보내는데 약간의 delay가 있어야 돼요. 우선 그래서 B가 약간 delay가 있게 했고, 그래서 SEV 하면서 여기서 먼저 뺄셈을 진행하도록 만들었죠. 그래서 SAV 하면은 BAK 값이 93으로 저장이 됐고, 그 다음 왼쪽에서는 44 값을 오른쪽으로 보냈고, 이 다음에 명령어가 SUB left니까 연산이 하나만 진행되기 때문에 무난하게 연산이 돼요. 93에서 44 뺀 값이 있죠. 근데 여기서 왜 SEV랑 SWP를 썼냐?
만약 그냥 이거 안 쓰고 뺄셈만 했으면은 다시 역에서 이쪽으로 보낼 때 처음 값을 보내야 여기서 A-B 값이 제대로 나오겠죠. 그냥 여기서 ACC 값 이대로 보내면은 여기서 이거는 B에서 A를 뺀 값이기 때문에 여기 수치가 안 맞아요. 그래서 BAK에 처음 B 값을 저장해 놓은 다음에 뺄셈 완료된 다음 두 개 수치 바꿔주고 왼쪽으로 보내는 거죠. 이 93 초기 수치를 보내고 여기서는 당연히 처음 수치만큼 A에서 B 뺄셈이 진행이 되고 이 값을 그대로 보내주면 되겠죠. 아래로 이게 A-B 값이 여기 남으니까. 그리고 여기서는 다시 swap을 해줘야겠죠. BAK의 그 B-A 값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swap하고 그 ACC 값을 밑으로 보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B-A 값이 N 출력으로 그대로 나가죠. 이제 이거 반복만 하면 되고요. 그래서 run 돌리면 이렇게 진행이 되죠. 아무래도 근데 연산이 좀 끼다 보니까 이 출력 속도가 좀 느리죠. 그래서 뭐 여러분이 직접 이 코드를 바꿔서 출력을 더 빠르게 할 수도 있어요. 이 칸을 적게 쓰면서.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은 저보다 잘하는 거죠. 저는 뭐 이렇게 짜본 거고 제가 한 게 답은 아니고 직접 짜본 거라서 한계가 있네요. 저도 이런 식으로 더 잘하는 사람들이 꽤 있죠. 뭐 이런 게임입니다. 이렇게 진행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기만 해도 별로 어렵지는 않죠. 이렇게 매뉴얼도 있고, 이게 한글 매뉴얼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직 나중에 나오길 기대해야 되겠고, 네, 뭐 게임하면서 컴퓨터 하거나 공대 같은 경우에는 게임하면서 게임도 그 공부도 실전으로도 할 수 있고, 다른 타과 학생들도 재미로 간단하게 할 만큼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게임이에요. 그래서 좀 재밌어서.